주를 앙모하는 자 올라가 올라가 독수리같이 모든 싸움 이기고 근심 걱정 벗은 후 올라가 올라가 독수리같이 주 앙모하는 자, 주 앙모하는 자, 주 앙모하는 자 늘 강건하리라. 주를 앙모하는 자 걸어가 걸어가 고단치 않네. 길을 잃은 양떼를 두루 찾아다니며 걸어가 걸어가 고단치 않네. 주 앙모하는 자, 주 앙모하는 자, 주 앙모하는 자 늘 강건하리라. 주를 앙모하는 자 달려가 달려가 피곤치 않네. 전성문을 향하여 면류관을 얻도록 달려가 달려가 피곤치 않네. 주 앙모하는 자, 주 앙모하는 자, 주 앙모하는 자 늘 강건하리라. 주를 앙모하는 자 올라가 올라가 독수리같이 은혜 안에 뛰놀며 주의 영광 보리라. 올라가 올라가 독수리같이 주 앙모하는 자, 주 앙모하는 자, 주 앙모하는 자 늘 강건하리라. 주 앙모하는 자, 주 앙모하는 자, 주 앙모하는 자 늘 강건하리라. 할렐루야. 하나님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오늘도 참 좋은 하루가 시작되었지요. 은혜의 하루입니다. 하나님이 우리와 동행하시면서 또 우리에게 새로운 힘을 주시고 또 우리의 모든 삶을 다 알고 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그런 하루이지요. 하나님께서 행하실 그 놀라운 일들을 기대하고 또 소망하고 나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고요. 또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의 삶을 우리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증거하고 또 그것을 증거하는 삶에 있어서 우리가 신앙을 굳건하게 지키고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우리는요, 하나님의 말씀 요한계시록 사 장부터 오 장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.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하늘에 열린 문이 있는데 내가 들은 바 처음에 내게 말하던 나팔 소리 같은 그 음성이 이르되 이리로 올라오라. 이후에 마땅히 일어날 일들을 내가 네게 보이리라 하시더라. 내가 곧 성령에 감동되었더니 보라, 하늘에 보좌를 베풀었고 그 보좌 위에 앉으신 이가 있는데 앉으신 이의 모양이 벽옥과 홍보석 같고 또 무지개가 있어 보좌에 둘렸는데 그 모양이 녹보석 같더라.
또 보좌 둘, 보좌에 둘려 이십사 보좌들이 있고 그 보좌들 위에 이십사 장로들이 흰 옷을 입고 머리에 금관을 쓰고 앉았더라. 보좌로부터 번개와 음성과 우레소리가 나고 보좌 앞에 켠 등불 일곱이 있으니 이는 하나님의 일곱 영이라. 보좌 앞에 수정과 같은 유리 바다가 있고 그 보좌 가운데와 보좌 주위에 네 생물이 있는데 앞뒤에 눈들이 가득하더라. 그 첫째 생물은 사자 같고 그 둘째 생물은 송아지 같고 그 셋째 생물은 얼굴이 사람 같고 그 넷째 생물은 날아가는 독수리 같은데 네 생물은 각각 여섯 날개를 가졌고 그 안과 주위에는 눈들이 가득하더라. 그들이 밤낮 쉬지 않고 이르기를 거룩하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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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 이시라 하고 그 생물들이 보좌에 앉으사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영광과 존귀와 감사를 돌릴 때에 이십사 장로들이 보좌에 앉으신 이 앞에 엎드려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경배하고 자기의 관을 보좌 앞에 드리며 이르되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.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하더라. 내가 보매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 두루마리가 있으니 안팎으로 썼고 일곱 인으로 봉하였더라. 또 보매 힘있는 천사가 큰 음성으로 외치기를 누가 그 두루마리를 펴며 그 인을 떼기에 합당하냐 하나 하늘 위에나 땅 위에나 땅 아래에 능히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할 자가 없더라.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하기에 합당한 자가 보이지 아니하기로 내가 크게 울었더니 장로 중에 한 사람이 내게 말하되 울지 말라. 유다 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겼으니 그 두루마리와 그 일곱 인을 떼시리라 하더라. 내가 또 보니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사이에 한 어린 양이 서 있는데 일찍이 죽임을 당한 것 같더라. 그에게 일곱 뿔과 일곱 눈이 있으니 이 일곱들은 온 땅에 보내심을 받은 하나님의 일곱 영이더라. 그 어린 양이 나와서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서 두루마리를 취하시니라. 그 두루마리를 취하심에 네 생물과 이십사 장로들이 그 어린 양 앞에 엎드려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 대접을 가졌으니 이 향은 성도의 기도들이라. 그들이 새 노래를 불러 이르되 두루마리를 가지시고 그 인봉을 떼기에 합당하시도다. 일찍이 죽임을 당하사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에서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그들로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들을 삼으셨으니 그들이 땅에서 왕노릇하리로다 하더라. 내가 또 보고 들음에 보좌와 생물들과 장로들을 둘러선 많은 천사의 음성이 있으니 그 수가 만만이요 천천이라. 큰 음성으로 이르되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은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도다 하더라. 내가 또 들으니 하늘 위에, 하늘 위에와 땅 위에와 땅 아래와 바다 위에와 또 그 가운데 모든 피조물이 이르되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에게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권능을 세세토록 돌릴지어다 하니 네 생물이 이르되 아멘하고 장로들은 엎드려 경배하더라. 아멘. 할렐루야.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이 말씀의 깊은 은혜가 또 큰 열매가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오늘 이 사 장에 있는 말씀, 오 장에 있는 말씀 속에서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습니까? 많은 정말 이 하늘의, 하늘의 영광이 무엇인지에 관하여 사도 요한은 잘 쓰고 있어요. 그리고 그곳에 앉은 이의 그 보좌가 얼마나 아름다운지에 대해서도 알고 있습니다. 그러면서 그것에 대하여 경배하고 그 영광의 자리에 나아가 예배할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. 왜 이렇게 이야기할까요? 로마 황제가 어, 자기를 신과 같이 섬기라 경배하라 하였기 때문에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듯합니다. 지금 어, 사도 요한은 세상의 권력이 정말 대단하고 영광스럽고 또 무시무시하지만 그러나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있는 하늘의 영광에 비하면 보잘것없는 것이다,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정말 이 땅에 잠시 잠깐의 두려움으로 인하여 그 보잘것없는 것에 정말 어, 영광을 돌리겠느냐, 정말 기대하겠느냐, 의지하겠느냐, 아니면 그 영화로운 영광의 자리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에게 우리가 영광을 돌리고 또 경배하겠느냐라는 것이죠. 어떻게 해야 할까요? 당연하죠. 예수 그리스도에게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. 이 세상에 있는 권력이나 물질이 우리에게 많은 것을 줄 것 같고 영화롭게 할 것 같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과 그 영화로움에 굉장히 보잘것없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죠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그런데 우리는 이 시대를 살아갈 때 혹시 어떻게 살아가고 있습니까?
초대교회 성도들에게는 어, 자기들을 박해하던 황제의 권력의 두려움이 있어서 그것으로 인하여 그 신앙이 흔들리고 떠나간 이들도 많이 있었는데, 우리는요, 우리에게 있는 물질로 또는 명예로 또는 우리의 자녀들로 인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의 자리에 이르지 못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? 오늘 우리가 그 하나님을 더욱더 바라보고 정말 이 세상의 것에 그 잠시 잠깐의 기쁨에 흔들리지 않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서 두루마리에 관한 것들에 대해서도 이야기하는데 그건 역시 무엇인가요? 이 두루마리 역시 마찬가지죠. 예수 그리스도의 그 자리에 참여한 그 영광을 누가 허락할 수 있느냐? 세상의 권력은 아닌 것입니다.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는 것이죠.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나아가고 그 우리의 믿음이 흔들림이 없이 하나님께 예배하고 또 하나님께 부르짖는 그런 저와 여러분, 우리의 기도의 이 향이 하나님의 나라에 가득할 수 있는 그런 부르짖음 가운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, 그 부르짖음으로 인하여 우리는 흔들리지 않고 오늘 우리의 삶에 있어서도 승리할 줄 믿습니다. 우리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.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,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말씀으로 또 깨달음을 주시니 감사합니다. 하나님, 정말로 보잘것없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도 없고 볼 수도 없는 우리들에게 큰 은혜로 그 말씀을 보게 하시고 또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. 하나님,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들을 때에 하나님, 우리가 진정한 깨달음을 더하여 주시되 또한 담대함을 더하여 주셔서 이 세상의 것으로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, 간절히 바라고 원할 때 하나님, 우리가 세상의 권력 가운데 흔들리지 않는 초대교회 성도들을 봅니다. 하나님, 우리도 이 시대를 살아가며 세상의 명예와 물질과 또 권력 가운데 우리가 흔들리지 아니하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의 신앙을 잘 지켜나가며 하나님 나라의 영광과 그 권능을 바라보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. 하나님, 또한 간절히 바랄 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더 의지하게 하여 주옵시고 오직 예수님만 믿음으로 나아감을 알게 하여 주시고 그 신앙을 잘 지키게 하여 주시되 먼저 우리 성도의 가정이 하나님 안에서 그 평안을 누리게 하여 주시고 그 신앙의 구원의 기쁨을 잘 지켜나가게 하여 주옵소서. 아버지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함 가운데 거하게 하여 주시고 온 가족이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을 예배하며 기쁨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되 예수 그리스도 안에 그 기쁨을 마음껏 누릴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. 기도할 때마다 그 기도의 향이 하나님 나라에 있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다 응답받는 믿음의 가정들 되게 하심으로 오늘 하나님의 기도의 응답에 감사함으로 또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삶을 주관하여 주시며 인도하실 때 하나님께 큰 기쁨이 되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 할렐루야. 오늘도 우리가 주님 안에서 함께합니다. 늘 기쁨으로 승리하시고요. 내일 또 하나님의 말씀으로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